솔로몬은요, 내 아들아 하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의 삶 가운데 정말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지혜가 눈에 보인다고요? 안 보인다고요? 안 보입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지혜 가치를 몰라요. 그래서 아무리 선포가 되어도 이 말씀은 내 삶과 아무리 상관없다고 이야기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죠. 듣지를 않는 거예요. 부모가 내 삶의 지혜와 경험들을 이야기해 줬을 때, 아, 맞아요. 오케이가 아니라 아니에요. 내 마음대로 살아갈게요 라고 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방패가 되어질 것이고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보호하심이 인도하심의 역사가 나타날 것인데 이 말씀을 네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끝까지 어떻게 해요? 머리로만 받고 안다고 얘기합니다. 그리고 살아내지 못해요. 오늘 저 여러분 말씀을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 아는 신앙에서 믿는 신앙으로 우리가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.
아멘.
그리고 이 지혜, 이 말씀이 우리가 방패가 되고요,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누리는 그 지혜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. 근데 그 지혜는 누가 주신다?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시는 것이기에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정말로 삼 절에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드리고 소리를 높이는 것처럼 그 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위하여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
아멘.
네, 함께 우리 그래서 우리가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내가 나아가겠습니다. 왜요? 그 말씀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말씀이 아닌 그곳에 우리는 또 가지 않는 것이죠. 왜요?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는 그곳에, 하나님의 그 지혜가 머무는 그곳에 우리가 늘 머물고 그곳에서 누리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.
아멘.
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말씀 생각하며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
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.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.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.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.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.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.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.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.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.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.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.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. 주님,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. 이 말씀 생각하며 함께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의 지혜, 하나님의 말씀, 눈에 보이지 않기에 때로 우리는 그 가치를 다른 곳에 둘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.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가치를 두어야 할 가장 소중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인 말씀임을 우리는 믿습니다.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여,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 받는 아는 신앙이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 믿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혜를 부어 주셔야 합니다. 주님, 그것을 깨달아 하나님을 온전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방패되기 원합니다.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보호하심이 인도하심의 역사를 누리는 그 말씀의 능력 주님 내 삶 가운데 누리게 하여 달라고 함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.